예.
헬스장 여자 화장실이 막혔다는데요?
아니 뭐 지금 우리 보고 지금 화장실 저 똥 뚫라는 거예요 지금요?
네.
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지금 우리 저 서반장님 어떻게 돼요? 이거 똥 뚫어야 돼요 지금 우리?
뚫어야 됩니다.
아, 뭐 여보세요. <laughs> 일단 가겠습니다. 예. 아 반장님 어떻게 어디가 막혔어요?
화장실.
여기요? 아 여기요?
아니, 여자 화장실. 여자 화장실, 예.
여기요? 자 잠깐만.
예. 아, 이게 좌측 이쪽에.
어디? 아 여기.
나 하다가 안 돼서 해봤어요.
아씨. 잠깐만요. 아 그래도 저 이거 봐주세요 이거. 그래도 내려가진 않지만 한번 해볼게요. 그래도 분비물은 없네. 아 막혔습니다. 이거 지금 잠깐 한번 뚫어볼게요. 이거 반장님 이거 저거 없어요. 그냥 이거 말고 뚫는 거 말고 이렇게 그냥 하는 거 없어요?
예, 이것밖에 없는데.
왜요?
예.
뚫으시는 거 해보자고요.
이것밖에 없어요.
아 미쳤어요. 예, 안녕하세요, 송대리입니다.
이거 하다가 안.
아니 지금 오늘 미아 반장님 저 요청이 들어와서 한번 제가 한번 뚫러 왔는데 먼저 여기 아 자꾸 이게 근데 분비물이 없어가지고 다행인데 해보겠습니다. 아 근데 이게 영상에 이게 여기 나와요, 서반장님 여기?
나오고 있습니다.
아 이거 좀 자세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안 튀겨요, 안 튀겨요. 이게 이거 지금 뚫어뻥이 세게 하면 튀기 때문에 근데 분비물이 많이 없어서 좀 다행이에요. 그래도. 끝났어. 이거 씨. 아니 미아반 이거 반장님 하다 못한 거야 이거. 아 이거 이게 저 시청자들이 이게 이렇게 뒤로 가요. 아니 가까이 찍어야지. 예? 일단 카트하고요. 예, 카트 일단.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 오히려 이거는 이걸로 하는 게 더 나아요. 부러지는 거 이거. 왜냐면 이게 압이 꽉 차서. 아니 빠지면 어떻게 이거 근데. 아 이거 뭐야. <laughs> 아 빠지는구나.
솔 이거 딴 거 없나 근데요? 아, 소리. 이 소리. 다 태워야겠다. 아, 거기가 나와야 되는데. 네? 안 내려와요? 가서 나와.
그렇잖아.
그렇세요? 아니 찍어. 아니 벌써 이게, 아니 벌써.
그렇잖아.
아니. 뚫었습니다 이거. 아. 아니 이번에 뚫었습니다 이거. 아니 이거 방향이라서 뚫었네 이거. 내가 이걸로 해도 되는데. 어우씨, 그거를 끝냈어 이거. 하여튼 송대리였습니다. 네, 가시죠.